이천십 년도 서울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두 문제가 나왔습니다. 그죠? 박쥐들은 놀랍게도 길게 사는 생명체다. 자, 이게 뭐예요? 이 creature가 명사죠. 그죠? 그 다음에 길게 산다, 장수한다는 말은 뭐가 된다? 형용사죠. 그죠? 그러면 놀랍게라는 말은 뭘 꾸며주죠? 그죠? 놀랍게도 길게 해줘. 그죠? 장수한다. 그럼 형용사를 꾸며주는 말은 뭐죠? 부사죠. 그래서 뭘 써야 된다? 그죠? Surprising이 아니고 surprisingly라고 그죠? 부사로 써야 되니까 답은 뭐가 된다? 이 번이 되는 것입니다. 이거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? 그죠? 네. 그 다음 십 번요. 십 번을 보시는 순간에, 그죠? 뭐가 나왔습니까? 그죠? 이거 나왔죠? 여기에. 그죠? Neither이 나왔죠. 그럼 뭐 나옵니까? Nor와 nor 그죠? A도 B도 아니다. 그죠? Neither A nor B. 그죠? Neither A nor B 구조다. 그죠? 그럼 어찌 한다 이거는, 그죠? 이 구조에서는, 그죠? 요걸 A라 놓고 요거를 B라고 놓으면, 그죠? 요거 뒤에 나오는 이 동사는 어떻게 한다? Nor와 뒤에서 여기에 맞추는 거죠. 근데 biotechnic, 그죠? Biotech laboratory가 뭐다? 단수니까, 그죠? 어떻게 써야 된다? Are가 아니고 is를 써야 되는 거죠. 그죠? Neither A nor B 패턴. 그죠? 여기서는 바로 뭘 써야 된다? 단수를 써야 되니까 답은 바로 뭐가 된다? 그렇죠. 그래서 답은 일 번이 되는 그런 간단한 문제다. 그죠? 네, 감사합니다.